캐스팅. 아, 잘 들었어. 지금 한, 안녕하세요, 낚시꾼입니다. 지금 한 열 번쯤 던져봤는데 이제 채비 맞은 것 같아요. 한번 집에서 꼭 좀 잡아갖고 오라고 그랬는데 오늘 잡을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봅니다. 어우, 이거 빨리 죽어. 원줄은 팔중공사 타로스 원줄입니다. 목줄은 이 점 오 히트론 목줄 지금 했습니다. 찌는 영 점 팔오 무거운 찌로 한번 지금 해, 하고 있습니다.
Three, two, one.
하는구나. 예. 왔어요, 왔어. 우와, 지금 이제, 이제 채비 딱 맞으니까 왔어요. 사이즈가, 어우, 사이즈 지금 가본가? 예, 좋아요. 어, 벵에돔 같아요. 야, 좀 돌아가면 벵에돔. 얼른 보자. 예, 벵에돔이 벵에돔. 자, 어우, 힘이 왜 이렇게 좋지? 야, 사이즈는 그냥, 그냥 힘이 좋아. 자, 야, 삼십이, 삼 될 것 같아. 재볼까요? 삼십일이네. 삼십일입니다. 첫 수니까 얘는 살려주고 한번 큰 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뭘 멀리 캐스팅 해봤습니다. 수심을 조금 더 줬어요. 잠길조법 한 이십 초에 한 일 미터 이렇게 들어가게 천천히 내리고 있습니다. 타로스 원줄 되게 잘 떠 있습니다. 이 수초가 바로 앞에 있어 가지고 가라앉으면 금방 원줄이 찌까지 널러갈 수 있어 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호수를 좀 이 호 쓰면은 삼 호를 쓰셔야 돼요. 이게 조금 약해요. 잘 뜨는 대신 좀 약했는데.
하나, 둘, 자. 왔어요, 왔어. 예, 있어. 아이, 사이즈 아까보다 더 큰 것 같아. 아까보다 좋은 것 같아. 아, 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이씨. 예. 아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왜 이렇게 힘이 좋지? 아, 좋아. 어우, 사이즈 괜찮네. 얘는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얘는 한 삼십오 될 것 같아, 삼십오. 아, 예. 아, 이 녀석입니다. 삼십오 정도 될 것 같아. 아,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예상대로 너울이 높아졌어요. 야, 약할 줄 알았, 약할, 좋았었는데 아까 갑자기 너울이 지금 높아졌습니다. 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하도 입질이 없어서 안 해도 본데 해봤어. 자, 자, 자. 자, 살려주도록. 고맙다. 한 시간 만에 왔어요. 한 시간. 야, 벵에돔 같아요. 네, 벵에돔. 야, 한 시간 만에 왔어요.
안 뜨네요, 안 떠. 아, 작은데. 힘 엄청나네. 자, 자, 자. 코를 완전히 잔뜩 먹고 왔어요. 사이즈가 사이즈 삼십구네요, 삼십구. 좋습니다. 돈코에서 싸, 싸, 싸! 바닥에서 연타로. 우! 아, 작네. 자, 또 바로 해보겠습니다. 고기가 들어온 것 같아요, 이제. 나야! 왔다! 오이씨, 작네. 크냐, 작네. 작네. 오우. 잡아네, 잡아. 에이차. 와. 잘 끌어주는데 왔어. 아이고. 에이씨. 옥돔이에요, 옥돔. 옥돔이었어.
Three, two, one.
왔어요, 왔어. 예. 오, 사이즈, 사이즈. 자, 좋아요, 좋아. 잡아는 아니겠지. 힘없이 올라오네. 잡아요, 잡아. 꼴까? 아이고. 고맙다. 너울도 세고, 너울도 가끔가다 큰 게 와가지고 이게 다 뒤집어져 가지고 흙탕물에 철수해야겠어요. 야, 찌꺼기만 그냥 계속 올라오고. 세 마리 잡았습니다, 세 마리. 야, 너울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 사이즈가 삼 자 중반, 후반 두 마리. 이렇게 잡았어요. 아, 좋습니다. 자, 철수합니다. 감사합니다.